최근에 세탁기 바꾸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사나 결혼, 아이 출산을 앞두고 세탁기 알아보는 분들 한 번쯤은 고민하셨을 거예요. 드럼이냐 통돌이냐. 드럼 세탁기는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지만 세탁 시간이 길고 물 사용이 적다 보니 때가 잘 안 빠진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게다가 허리를 굽혀야 하니까 어르신이나 자주 빨래 돌리는 집엔 좀 부담일 수 있어요. 반면 통돌이는 강한 물살로 빠르게 세탁이 가능해서 수건, 속옷, 아이옷처럼 자주 세탁해야 하는 집엔 훨씬 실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성능도 좋고 가격도 착한 통돌이 세탁기 4종을 소개해드릴게요. 대기업 모델부터 가성비 강자 브랜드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에게 맞는 제품 찾아가세요. 제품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구경한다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꼭 한번 구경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LG 통돌이 세탁기 15kg입니다. LG 통돌이 세탁기의 가장 큰 강점은 사용자 중심 설계입니다. 도어 디자인부터 말씀드릴게요. 스크래치에 강한 다이아몬드 글라스는 실물로 보면 고급 인테리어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보기만 좋은 게 아니라 내구성도 우수해서 물기 많은 환경에서도 오래도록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전면 컨트롤도 편의성이 좋아요. 특히 키가 작은 분들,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후면보다 훨씬 조작이 편합니다. 필요한 기능이 다이얼이나 터치로 직관적으로 구성돼 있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통세척 기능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오케이. 강력한 회전력과 물살로 세탁조 내부를 깔끔하게 청소해줍니다. 눈에 안 보이는 찌든 때까지 관리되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소프트 도어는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갑자기 쾅 하고 닫히는 게 아니라 천천히 닫히는 구조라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여도 생활 속에서 체감되는 부분이에요. LG만의 모터 기술도 믿을 수 있습니다. 세탁할 때 흔들림이 적고 탈수 때에도 빨래가 엉키지 않게 잘 잡아줘요. 속옷처럼 섬세한 옷감부터 두꺼운 겨울 이불까지 다용도로 돌릴 수 있는 탄탄한 베이스도 갖췄고요. 결론적으로 조작성, 안전성, 관리의 편리함에서 강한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삼성 그랑데 통 버블 세탁기 16kg입니다. 삼성 그랑데 통 버블 세탁기는 단순히 세탁기를 넘어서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우선 버블 세탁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버블 키트가 세제와 물, 공기를 섞어 만든 거품은 마치 빨래에 에센스를 스며들듯 흡수됩니다. 일반 세탁과 비교하면 세제 흡수 속도는 더 빠르고 찌든 때 제거도 탁월해요. 특히 아이 있는 집에서 유아옷이나 흰 양말 세탁할 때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입체돌 풍물살도 그냥 물살이 아닙니다.
12개의 날개가 다양한 방향에서 물살을 만들어내니까 세탁물이 엉키지 않으면서도 마치 손빨래하듯 비벼지는 느낌이에요. 물론 이건 실제로 써본 사람들이 가장 만족하는 포인트기도 하고요. 이중한신 필터는 청소도 간편합니다. 탈착이 쉬워서 먼지나 보풀을 털어내고 끼우기만 하면 되니 위생적으로 관리가 가능하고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무세제 통세척 기능입니다. 전용 세제 없이 물살과 회전력만으로 세탁조 내부를 관리할 수 있어 유지비도 줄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죠. 디자인도 한몫합니다. 일반 통돌이랑 다르게 전면이 매끈한 플랫형 디자인이고 후면 컨트롤이라 물기 닿을 걱정도 없고 사용자의 동선도 고려됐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에도 조용한 이유는 사중 진동저감 설계 덕분입니다. 모터 소음, 진동까지 잡아줘서 밤에 빨래 돌려도 가족들이 불편함을 못 느낄 정도입니다. 요약하자면 성능, 편의성, 위생, 디자인 모두 다 잡은 프리미엄 통돌이 세탁기입니다. 세 번째는 위니아 클라쎄 세탁기 16kg입니다. 위니아 클라쎄는 국내 브랜드의 정직한 기술력이 묻어나는 제품입니다. 세탁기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이 위생이라면 이 제품이 정답일 수 있어요. 우선 퓨어볼 스테인리스 세탁조는 정말 차별화된 포인트입니다. 이게 SUS430 고급 스테인리스인데요. 녹슬지 않고 열에 강해서 세탁기 내부 위생을 장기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물때나 냄새 걱정 덜하니까 민감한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퓨어볼의 입체적인 패턴도 중요한데 이게 마찰력을 높이면서도 옷감을 덜 손상시키는 구조입니다. 비벼 빠는 손세탁 느낌을 살리면서도 옷의 수명은 더 지켜준다는 이야기죠. 용량도 큽니다. 16kg 대용량이라 이불, 담요 한 번에 해결되고요. 아이 키우는 집, 다인 가구에 특히 좋습니다. 저소음도 확실합니다. 진동저감 설계로 인해 소음이 62dB 밖에 되지 않아서 아기가 자는 밤에도 조용하게 세탁 가능해요. 진동도 적으니까 바닥 층간소음 걱정도 덜죠. 세탁 옵션은 총 8가지. 세탁물에 따라 다양하게 설정 가능해서 섬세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흙 묻은 옷, 두꺼운 이불, 속옷 등 상황별로 세탁 세팅을 바꿀 수 있다는 게 꽤 유용합니다. 결론적으로 대용량, 저소음, 위생 이 세 가지가 우선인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은 루컴즈 입체물살 세탁기 12kg입니다. 가격은 비교적 저렴한 33만원대입니다. 이 제품은 실속형 소비자를 위한 완성형 제품입니다. 33만원대 가격으로 이 정도 기능을 갖춘 제품 찾기 쉽지 않아요. 특히 5갈래 입체 날개는 단순히 물살을 회전시키는 게 아니라 의류를 감싸듯 흔들어줘서 섬세한 의류 관리도 가능하게 합니다. 옷감 손상이 적고 세탁 후 옷이 덜 상해서 실제로 오랫동안 입는 옷들이 많은 가정에 잘 맞습니다. 또 퍼지 로직 센서는 가격대에서 보기 힘든 기능입니다. 센서가 세탁량과 오염도를 판단해서 물과 시간, 세제를 조절합니다. 세제 아끼고 시간 아끼고 전기세도 아끼는 똑똑한 설계예요.
투명 강화 유리 커버도 은근 편합니다. 세탁 중간에 혹시라도 속옷 같은 거 안 넣었나 확인할 수 있고 아이들이 세탁기 돌아가는 걸 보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이중 필터는 먼지와 보풀을 효과적으로 걸러주고 세제함도 넓어서 액체 세제와 가루 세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탁 코스도 10가지로 다양해서 상황에 맞게 선택 가능합니다. 특히 자동 균형 장치는 고장 방지에 탁월합니다. 저가형 제품에서 흔한 흔들림이나 소음을 제어해줘서 제품 수명도 길고 스트레스도 적습니다. 요약하면 가성비 좋은데 성능까지 제대로 챙긴 세탁기입니다. 1인 가구부터 3, 4인 가정까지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대표적인 통돌이 세탁기 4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각 브랜드마다 특색이 분명하기 때문에 꼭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모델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들은 모두 성능, 편의성, 위생, 가격 각각의 포인트에서 장점을 가진 모델들이니 영상 다시 보시면서 비교해보셔도 좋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꼭 한번 구경해 보시고 가성비 혜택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